증가한다가 아니죠.
아, 끊겼네요.
감소해서 미세물질을 걸러내기 어렵다라고 해요.
호떡이가 옆에서 계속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나를.
그렇게 되기 때문에 기관지 내 분비물이 감소한다 하면 안 되겠죠.
호떡아, 우리 호떡이, 호떡이 동글동글하죠, 얼굴이?
증가한다 해야 돼요. 지금 기침해서 쉽게 걸러내지 못하니까 쌓여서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동글동글해요. 에휴, 또 끊겼네.
그로 인해서 감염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라고 해야겠죠.
끊겼어요. 이따 이 차 할 때 틀으려고 했는데.
삼 번은 콧속 점막 습기가 증가가 아니라 건조해진다. 콧속 점막은 건조. 사 번은요, 호흡 근육 강화가 아니라 저하돼요. 그래서 피로해지기 쉽다. 이거 맞네요. 문제 이십일 번. 혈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혈압을 낮추기 위해 염분 섭취를 늘린다. 이 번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여 혈압을 조절한다. 삼 번 고혈압이 조절되면 약물 복용을 중단하고 운동을 시작한다. 사. 혈압은 음주, 혈압 측정 시각, 몸의 자세, 감정, 계절에 따라 변화한다. 오. 체중 관리와는 관계없다.
사 번.
정답은 사 번 혈압은 음주, 혈압 측정 시간, 몸의 자세, 감정, 계절에 따라 혈압은 변화한다.
우리 호떡이는 착한 호떡이고요.
사 번이 혈압에 관한 설명이 돼 있죠. 선생님들이 막 흥분돼 있고 막 화냈을 때 혈압을 재잖아요.
하품도 잘합니다. 우리 호떡이는 착하고요.
혈압이 올라가 있고요. 목욕을 하고 딱 침대에 누웠을 때, 그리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혈압을 쟀을 때는 굉장히 어, 스테이블, 정상적인 그런 혈압도 나오죠.
우리 호떡이 귀, 귀 안 잘려서 이쁜데.
그렇게 자세, 감정, 계절에 따라 혈압은 변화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혈압을 낮추기 위해 염분 섭취는 줄여야겠고요. 이 번 포화지방이 아니라 불포화지방이 좋다고 돼 있죠. 삼 번은요, 고혈압이 조절되면 약물 복용을 중단, 중단하면 안 됩니다. 우리 혈압약은 꾸준히 드세요 라고 돼 있고, 그리고 오 번 체중 관리와 관계가 있죠. 몸이 뚱뚱하신 분들은 혈압이 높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 번도 틀렸네요. 문제 이십이 번 골다공증으로 고관절 골절의 위험이 큰 대상자에게 행동 수정이 필요한 경우는 일 번 안경 도수가 맞지 않아 안경을 새로 맞추었다. 이 번 규칙적으로 하지 근력 강화 운동을 한다.
오 번!
삼 번 거실에 널려있는 물건이 없도록 청소한다.
오 번!
사 번 음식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한다. 오 번 저체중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다이어트를 한다. 정답은 오 번 저체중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다이어트를 한다. 오 번이 행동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요.
호떡아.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죠.
<laughs>
왜냐하면 저체중 상태로 있으면 뼈가 튼튼해질까요? 아니죠. 우리 몸에 영양분이 부족하니까 뼈에서 이제 영양분을 빼와요. 그렇게 되면 뼈가 약해져서 골감소증, 그것보다 더 심하면 골다공증이 생겨요.
호떡이가 우리 호빵이를 받아들였으면 좋겠는데. 우리 호떡이도 착한 놈이고.
골다공증이 생기면은 이렇게 고관절 위험이, 어, 골절 위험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호떡이도 처음에 그 유기견 센터에서 다른 애들이랑 잘 어울렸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요 잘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가서 그렇게 행동하시면 안 돼요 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잘 어울렸기 때문에 다른 고양이 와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 번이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예전에 그 새끼 고양이 조그만 꿀떡이
너무 마르게, 어, 살을 빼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데리고 가니까 얘가 하악질 했어요.
우리 선생님들 다이어트 이제 안 해도 될 이유가 생겼네요.
그 한 십 일 된, 응?
드시고 싶은 거 잘 드시고 몸무게 적절하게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그만하고 새끼 고양이를 보면서도 하악질 했어요. 꿀떡이가.
문제 이십삼 번 여성 노인의 성생활과 관련된 생식기계 변화로 옳은 것은 일 번 질 분비물이 증가한다. 이 번 질벽이 얇아진다. 삼 번 난소의 크기가 증가한다. 사. 질의 탄력성이 증가한다. 오. 에스트로겐 분비가 증가한다. 정답은
질벽이 얇아진다. 이 번.
이 번 질벽이 얇아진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머진 다 증가가 아니라 감소, 난소의 크기도 감소한다. 질의 탄력성도 떨어지게 되겠죠. 에스트로겐 분비, 여성 호르몬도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문제 이십사 번 전립선 비대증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성생활을 금한다. 이. 소변량 증가시키기 위해 맥주를 마신다. 삼. 소변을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참는다. 사. 저지방 식사와 적당한 운동을 한다. 오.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체중을 늘린다.
사 번.
정답은 사 번 저지방 식사와 적당한 운동을 한다. 사 번이 전립선 비대증을 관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이 또 호르몬 불균형이기도 하지만 또 비만이기도 해요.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식단 관리, 체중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이십오 번 대상자에게 욕창이 생길 가능성이 가장 큰 경우는 일 번 낮잠을 자지 않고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한다. 이. 취침 시 자주 뒤척인다. 삼. 뇌척수신경의 장애로 인한 체위 변경이 어렵다. 사. 변비가 있어 물을 많이 마신다.
삼 번.
오. 정상 체중을 유지하고 있다. 정답은 삼 번 뇌척수신경의 장애로 인한 체위 변경이 어렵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뇌척수신경 장애라는 거는 우리 척수 있죠. 척수. 거기에 손상이 와서 손상이 오게 되면 하반신마비나 사지마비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못 움직이죠. 그럼 바로 이렇게 욕창의 위험이 올라가요. 돌아다니는 사람, 뒤척이는 사람은 욕창 가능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못 움직이는 사람들 욕창이 잘 생겨요. 문제 이십육 번 노화에 따른 청각계 변화로 옳은 것은 일 번 귓바퀴가 작아지고 쪼그라든다. 이 번 음의 전달 능력이 증가된다. 삼 번 고막이 얇아진다. 사 번 외이도의 가려움과 건조증이 증가한다. 오 번 노인성 난청은 남성보다 여성에게 흔하게 나타난다. 정답은 사 번 외이도의 가려움과 건조증이 증가한다. 사 번이 노화에 따른 청각계 변화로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일 번 귓바퀴가 작아집니까? 커지고 늘어난다 라고 해서 틀렸죠. 이 번 음의 전달 능력이 감소되고, 삼 번은요 고막이 두꺼워져요. 그리고 오 번 노인성 난청은 남성보다가 아니라 여성보다 누구에게서 많이 나타나죠? 남성에게서 좀 더 나타난다, 흔하게 나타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이십칠 번 당뇨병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공복 시 운동을 하거나 장기간 등산 시에는 고혈당에 대비한다. 이. 혈당 조절을 위해 공복 시에 운동한다. 삼. 발을 차갑게 노출시킨다. 사. 인슐린은 반드시 입으로 복용한다. 오. 저콜레스테롤 식이를 기본으로 하여 육류보다는 고섬유질 음식을 섭취한다.
오 번.
정답은 오 번 저콜레스테롤 식이를 기본으로 하여 육류보다는 고섬유질 음식을 섭취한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은 뭐가 틀렸죠? 공복 시 아무것도 안 먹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거나 등산을 했을 경우 고혈당이 아니라 저혈당이 생기겠죠. 이 번 혈당 조절을 위해 공복 시에 운동합니까? 식후에 운동을 해야겠죠. 식사 후 혈당이 오르기 시작하는 한 시간 정도의 운동을 하세요. 삼 번은요, 발을 차갑게 노출시키면 안 되고요. 따뜻하게 하고 양말을 꼭 신고 슬리퍼는 안 돼요. 운동하시는 게 좋다. 사 번은요, 인슐린은 주사하기 때문에 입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혈당 강하제를 입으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문제 이십팔 번 섬망 대상자의 지남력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달력, 시계 등을 모두 치운다. 이. 새 친구를 사귀게 한다. 삼. 가족의 방문을 제한한다. 사. 밤에 창문을 열어둔다. 오. 낮에는 창문이나 커튼을 열어 시간을 알게 한다. 정답은
이 번.
오 번 낮에는 창문이나 커튼을 열어 시간을 알게 한다. 오 번이 섬망 대상자 지남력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해가 떠 있으니까 지금은 낮입니다, 아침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상자에게 시간과 날씨 개념을 지남력 유지하게 해주는 거예요. 반대로 밤에는 창문을 닫고 커튼도 가려주셔, 쳐주셔야 됩니다. 문제 이십구 번 노화로 인한 수면의 변화로 옳은 것은 일. 수면 중에 자주 깬다. 이. 깊은 수면을 취한다. 삼. 취침 중 각성 시간이 감소한다. 사. 낮 동안 졸음이 감소한다. 오. 수면량이 증가한다. 정답은 일 번 수면 중에 자주 깬다. 일 번이 노화로 인한 수면의 변화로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깊은 수면을 잘 못 취하시죠. 그러니까 자주 깨시는 거예요. 그리고 삼 번은요, 각성이라는 말은요, 깨어있고 집중하고 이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마시면 각성 효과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취침 중에는 각성 시간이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해서 이렇게 자주 깨어있는 거예요. 수면의 질이 안 좋겠죠. 사 번 낮 동안의 졸음이 증가하겠죠. 이렇게 잘 밤에 못 주무시면 낮에 졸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면의 양이 감소하게 돼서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문제 삼십 번 흡연과 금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흡연은 중독성이 없다. 이. 담배를 끊는 것은 언제라도 절대 늦은 것이 아니다. 삼. 일시적 금연은 폐기능을 악화시킨다. 사. 간접흡연은 괜찮다. 오. 금연 시 혈중 일산화탄소 수치가 증가한다. 정답은
이 번.
이 번 담배를 끊는 것은 언제라도 절대 늦은 것이 아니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삼십일 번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권장되는 예방접종에 대해 대상자에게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일 번 디프테리아는 매년 일 회 접종한다. 이 번 파상풍은 십 년마다 추가 접종한다. 삼 번 백일해는 일 년마다 접종한다. 사 번 대상포진은 매년 일 회 접종한다.
이 번.
오 번 인플루엔자는 일 년에 이 회 접종한다. 정답은
이.
이 번 파상풍은 십 년마다 추가 접종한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삼십이 번 요양보호사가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에 작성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상담 내용 및 결과, 이 번 대상자의 욕구평가, 삼. 인수인계 업무 내용, 사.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 오. 사례회의 검토 내용 및 결과. 정답은
이 번.
킨더조이 나툰즈와 아기 펭귄을 만나보세요. 아이들과 동물들에 대해 배워보아요.
나만의 여정이 필요한 순간 더 가볍게.
사 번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 사 번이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어떤 걸 제공했는지 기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작성하는 내용은 선생님이 무슨 서비스를 제공했냐 이 내용하고 몇 시간 동안 어떻게 했냐 이 내용이 들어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문제 삼십삼 번. 요양보호 업무보고의 기본 원칙은 일. 주관적인 사실을 보고한다. 이. 내용이 중복되도록 보고한다. 삼. 천천히 보고한다. 사. 요양보호사가 느낀 점을 요약하여 전달한다. 오. 상황이 급한 경우에는 반드시 구두보고를 먼저 한 후 서면보고를 한다.
오 번.
정답은 오 번. 상황이 급한 경우에는 반드시 구두보고를 먼저 한 후 서면보고를 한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삼십사 번. 임종이 임박한 대상자의 신체적 변화로 옳은 것은 일 번 음식이나 수분 섭취량이 증가한다. 이 번 소변량이 증가한다. 삼 번 입술과 콧구멍이 건조해진다. 사 번 손과 발의 열감이 느껴진다.
삼.
오 번 호흡수와 깊이가 규칙적으로 일어난다. 정답은 삼 번 입술과 콧구멍이 건조해진다. 삼 번이 임종이 임박한 대상자의 신체적 변화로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일 번 음식이나 수분 섭취량이 감소하게 돼요. 음식은 아예 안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강제로 강요하거나 먹이려고 하면 안 된다라고 했죠. 이 번은 소변량이 감소해서 소변이 안 나와요. 사 번은 손과 발의 열감이 아니라 차가워요. 냉감이라 해야겠죠. 차가워진다. 오 번 호흡수와 깊이가 불규칙적으로 일어난다. 가끔 무호흡도 나타나기도 해요. 문제 삼십오 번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작성 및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대상자의 요청에 따라 담당 의사가 작성한다. 이. 작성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철회할 수 있다. 삼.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등록하면 의료기관에 연동된다. 사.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모든 의료기관에서 등록할 수 있다.
음. 아씨. 문제 풀고 있는데 엄마가 껐어, 티비. 에이씨. 에이씨.
아니면 방에 문 닫아라.
맨날 닫았는데 엄마가 열어놔.
방문 닫아.
닫아놓으면 엄마가 열어놓는다고!
열지 마라, 캐라 그러면.
싫어!
처음으로 연습했던
많이 낡았네요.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으면 공에 실밥이 다.
음, 오뚜기, 우리 오뚜기. 우리 오뚜기.
음, 저 화면으로만 보시다가 저 처음에 딱 보니까 인상 어땠어요?
네. 음. 음, 또 솔직히 이야기해도 돼요?
네.
음,
화면이 더 나아요?
음, 깨끗한 집에서 사는 강아지. 깨끗한 집에서 사는 강아지.
음, 깨끗한 집에 사는 강아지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laughs> 또 깨끗한 집이에요, 느낌이. 네.
아, 예, 약간.
음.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강제로 강요하거나 먹이려고 하면 안 된다라고 했죠. 이 번은 소변량이 감소해서 소변이 안 나와요. 사 번은 손과 발의 열감이 아니라 차가워요. 냉감이라 해야겠죠. 차가워진다. 오 번 호흡수와 깊이가 불규칙적으로 일어난다. 가끔 무호흡도 나타나기도 해요. 문제 삼십오 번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작성 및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대상자의 요청에 따라 담당 의사가 작성한다. 이. 작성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철회할 수 있다. 삼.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등록하면 의료기관에 연동된다. 사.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모든 의료기관에서 등록할 수 있다. 오. 의식이 없는 경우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직계가족이 작성한다. 정답은
삼 번.
이 번 작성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철회하거나 변경할 수 있다.
으.
이런 내용이 있죠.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은 대상자의 요청이 아니라 본인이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본인이 직접 작성하셔야 돼요. 남이 작성해주면 안 돼요. 가족이 작성해줘도 안 됩니다. 삼 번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등록하면 의료기관에 연동되지 않아요. 사 번은요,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모든 의료기관에 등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등록기관, 의료기관이 아니라 등록기관에서 등록을 해야 된다. 그리고 오 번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본인 의지와 본인이 의식이 있을 때 직접 서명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남이 작성해 주거나 그럴 수는 없습니다.
문제 삼십육 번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에휴, 팔십 문제까지 또 풀라고 하네. 에휴, 일단 이제는 그만 먹고, 그만 먹고 이 차로 이제 이 차로 저거 보고 이 차, 이 차 할게요. 양주. 일단 애들 밥 주고 옷 갈아입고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이따가 봬요. 물론 뭐 계시는 분은 없겠지만 일단, 일단, 일단 애들 밥 주고, 애들 밥 주고 일단 호빵이 먼저 밥을 줘야 되겠어요. 호빵이 먼저 밥 주고 호떡이 주고 우유 누룽지 줄게요. 밥 주고 이거 치우고 이 차 옷 갈아입고 이 차 할게요. 이따 봅시다. 바이.